소식입니다. 자유한국당 광역단체장이 공천 놓고 뭐 올드보이다, 어, 사람이 없다, 뭐 난리지만 어, 반대로 뜨거운 곳도 있습니다. 바로 경북지사, 어, 어, 경북지사죠. 기호순으로 지금 나와 있는 사람이 남유진, 어, 김광림, 이철우, 어, 바, 어, 박명재 이렇게 사파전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동정론이 많은 이 지역 특, 특성 때문인지 당신 탄핵 때 뭐 하고 있었어? 이게 지금 최대 쟁점 중에 하나랍니다. 이철우 의원 최근 박 전 대통령에 대해 탄핵안에 찬성표를 던졌다라는 소문에 시달리고 있답니다. 이 보도자료까지 내고 이 천부당 만부당 한 소리다 발끈했다고 하네요. 자, 지역신문 기사까지 오늘 이렇게 발췌를 해서 최경환, 조원진, 나 이렇게 등등 다섯 명이 반대한다, 탄핵에 반대한다라고 공언하지 않았느냐라고 했다는 겁니다. 오히려 김광림 의원은 유보, 어, 박명재 의원은 아예 응답을 하지 않았다라면서 말이죠. 자, 뿐만 아닙니다. 지난 이일 티비 토론을 했는데 어, 상대 후보한테서 촛불 집회까지 가놓고 탄핵 반대했다니 거짓말 마셔! 이렇게 한 방을 맞았다는 거죠. 아, 그러고 보니까 저도 얼핏 기억납니다. 이렇게 말했었죠.
십일월 오일 날 광화문 현장을 샅샅이 둘러보았습니다. 가족과 함께 갔었는데 현장을 둘러보니까 자발적으로 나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니 뭐 솔직히 촛불 집회를 간 게 뭐가 잘못이라고 이렇게 구구절절 해명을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철우 의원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당시 촛불 집회에 간 건 국회 정보위원장으로서 간 겁니다. 당시 가족을 동반했던 건 신분을 위장하기 위한 것이었고 하마터면 잡혀가 봉변을 당할 뻔했죠.
아, 그러니까 이제 국회 정보위원장으로서 쉽게 말하면 이 첩보 활동을 하러 이 촛불 집회의 정황을 살피러 가셨다. 뭐 이런 얘기 같은데 또 이렇게 가족까지 이렇게 동반을 했던 거는 절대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찬성을 하려 가, 하러 간 게 아니라 신분을 위장하기 위한 트릭. 야, 정말 이철우 의원님 누가 이거 국정원 어, 출신 아니랄까 봐 이건 거의 뭐 공공칠 수준의 네, 이런 모습을 보여주셨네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